칼카나마 아라천리 수헬립의 풍탄 질산.
얄리얄리얄라숑 얄리얄리얄라숑.
야, 문과 이 등, 넌 가방도 없고 넥타이도 안 매고 책도 안 들고 다니고 그러니까 너가 문과 이 등이란 소리 듣는 거야.
그만해. 뭔가 부족해 보여야지 문과 이 등이지. 일부러 그런 캐릭터로 갖고 다니는 거야. 근데 문과 일 등 어디 갔어?
문과 일 등은 코와 목 부분을 포함한 상부 호흡기계 감염 증상으로 병원에 갔어.
호흡기계 감염 증상? 그렇게 큰 병에 걸렸어?
뭔 소리 하는 거야? 감기야.
아, 맞네, 감기. 요즘 감기 무섭다던데. 어? 광해고 문과 일 등이다!
광해고 문과 일 등?
어그야 어강돌이 아으 다롱다리. 백제시대 때 지어진 작자 미상의 가요. 야, 너네 학교 문과 일 등 김성기 어딨니?
우리 학교 문과 일 등 김성기는 지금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거든? 근데 넌 누구야?
아, 나? 나 광해고 문과 일 등 임준빈이야. 막기림, 준걸준, 빛날빛 임준빈. 너네 일 등고 문과 일 등만 접수하면 내가 이 구역 통합 문과 일 등이야. <laughs>
야, 광해고 문과 일 등. 지금 일 등고 문과 일 등은 병원에 있으니까 승부는 다음으로 미루는 게 어때?
승부를 다음으로 밀어? 아, 그럼 이거 기권승이네.
기권승?
그럼 내가 이 구역 통합 문과 일 등이네. <laughs>
기회가 왔어. 내가 저 광해고 문과 일 등만 이기면 내가 여기 구역 문과 일 등이 되겠지? 얄리 얄리 얄라쇼. 나랑 붙자. 나 일 등고 문과 이 등이야.
문과 이 등? 야, 이인자는 빠져라. 꼽사리 끼지 말고 빠지세요.
꼽사리? 꼽사리? 네가 말한 꼽사리는 참여하다, 끼어들다의 속된 표현으로서 그런 말은 말이야. 그, 그, 거...
야, 문과 이 등. 그러니까 네가 이인자밖에 안 되는 거야. 남이 노는 판에 거저 끼어드는 일을 곱살이라고 표현하는데 곱살이가 경음화를 거쳐 꼽사리로 바뀐 표준어거든?
어, 경음화? 진짜 보통 아닌데? 우리 문과 일 등이라도 못 이길 것 같아.
야야, 그럼 내가 일 등고 접수했으니까 내가 이 구역 통합 문과 일 등이다. <laughs>
네가 안경 벗고 좀 혼내줘.
이건 이과생이 끼어들 수 있는 싸움이 아니야. 그리고 문과 이 등, 문과 일 등이 진다 그랬지?
어.
넌 아직 문과 일 등에 대해서 잘 몰라.
잠깐만, 네가 일등고 이과 일 등 계산기구나.
뭐? 계산기?
그래, 계산기.
광해고 문과 일 등이 국어사잖아.
구, 구, 국어사전? 계산기.
이 국어사잖아.
계산기.
국어사잖아.
계산기야.
국어사잖아.
계산기야.
국어사전!
계산기.
다들 그만해. 이과 일 등 이제 그만해. 이건 내 싸움이야.
아니, 문과 일 등 몸은 좀 괜찮아?
이거 제.
어? 아니, 문과 일 등 그냥 승부는 다음으로 미루는 게 낫겠어.
지금 달린다면 패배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달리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진 것이다. 버럭 오바마.
야, 헛소리 그만하고 이제 대결을 시작해볼까? 깔끔하게 끝말잇기로 승부 짓자. 이거 제. 이그젝틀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러면은 처음이니까 쉽게 가볼까? 산, 기, 슥.
슥, 처음부터 슥이야.
이건 쉽자?
아, 쉬운 거야?
그럼 리을 기역?
아마 스콘만 나올 거야.
곰발.
꼼발.
슥, 곰발.
<laughs> 스콘발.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발, 툭.
발톱 툭. 아, 발톱 발톱보다 좀 두꺼운 걸 발톱이라 그래.
톱? 발톱?
어, 발톱.
발톱보다 두꺼운 걸 톱이라 한다고?
그렇지.
툭툭.
툭, 툭, 툭.
톱? 뭐? 투투? 톱?
어, 옛날에 그룹 이름인데 투투 다음에 툭툭이라고 나왔었어.
어, 보통이 아닌데. 툭상.
톱상? 야, 톱상이 뭐야?
아까도 이제 두꺼운 거는 다 툴러. 그래서 툭상 밥, 밥상이 되게 두꺼운 상 밥, 툭.
상궐.
어쭈, 해보자는 거야? 그래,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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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골획? 획? 고렉이 무슨 뜻이야?
결핵을 결핵보다 되게 아픈 건데.
아, 고, 고렉?
어, 고렉 이런 거.
아, 고렉?
어, 어.
차, 끼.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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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과 일 등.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근데 지금 네가 몸적으로, 체력적으로 불리하니까 장기적으로 불리하단 말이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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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하고 물도 좀 한 잔 마시고. 자, 그 문과적으로 그 잼만 날리지 말고 그 이과적으로 한 방 카운터를 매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한 방 카운터로 매겨야 돼.
아, 나, 아, 너무 힘들어.
어떡하지? 아, 야, 문과 일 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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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과, 어, 문과 일 등! 아,
뭐야, 이거 기권승인가?
아씨, 아, 어떡하지?
젊은 친, 젊은 친구, 젊은 친구. 실패는 성공의 반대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잖아요. 누가 말하는 거지? 젊은 친구, 포기하지 말아요. 거지 아저씨? 일어나요. 포기는 김장 담글 때나 쓰는 말이에요. 이그젝틀리. 그래. 내 사전엔 포기란 없어.
야, 광해고 문과 일 등 너의 승리다.
잠깐. 아직 안 끝났어.
괜찮겠어?
이과 일 등. 아까 이과적으로 카운터하라 그랬지? 칼카나마 아라천리.
뭐?
수엘립의 붕탄질산?
바로 그거지.
광해고 문과 일 등. 다시부터.
그래? 그 몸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묘였나?
그래, 묘였다.
묘산.
묘...
묘산? 어? 산기슭은 했고. 어, 가능성 있는 건가?
묘산. 어, 아직 죽지 않았네. 묘산이라면 한 방에 보내주겠어. 산, 역, 귀. 산역귀.
아, 그,
꼬이? 귀? 방귀 끼다 할 때 귀?
어, 그 나물이야, 나물. 당귀 같은 게 있어, 있어.
뭐야? 우와.
그런 게 있어.
나의 승리인가? <laughs>
귀고둥.
끼고둥?
귀고둥.
끼고둥?
둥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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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둥인데 나물을 해서 나온 고둥이 있어.
둥지 할 때? 나물? 왜 계속 나물이 나와?
같은 귀에서도 나온 거야.
이거 예상치 못했는데? 끼고둥이라고? 끼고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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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이.
둥이는 뭐야? 귀염둥이 뭐 그런 건가?
지어낸 거야. 어, 둥이 그, 어, 귀염둥이 말고 쌍둥이인데 하나가 좀 늦게 나오면은 둥이라 그래.
귀염둥이 줄임말인가?
이건 생각도 못했을 거다.
고마워 이과 일 등. 고마워 이과 일 등. 이 수산화 크로뮴. 이 수산화 크로뮴.
쿠, 그, 크로뮴이 뭐야?
염화크로뮴 수용액에 가성 알칼리 용액을 만든 갈색 침전물.
뭐? 나 이거 인정 못해. 문과 일 등이 원소 주기율 한다고? 말도 안 돼. 나 인정 못해!
야, 광해고 문과 일 등. 원소 주기율도 하나의 단어거든? 인정되는 거야.
우리 문과 일 등이야, 우린.
알았어. 다시 하면 되잖아.
그래, 다시 해.
이쁨.
이, 이, 이쁨? 이,
이쁨.
이쁨이 진짜 표준어 맞아?
이쁨은 이쁘다에 파생된 단어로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예쁘다와 같이 이쁘다도 복수 표준어로 인정된 바 있거든. 이쁨은 국어사전에 등재되어 있진 않지만 국립국어원에서 표준어로 인정한 바 있지.
아, 이렇게 완벽한 표준어가 있을 줄이야. 그래, 내가 졌다. 김성기, 네가 이 구역 통합 문과 일 등이다.
어, 어, 문과 일 등! 어, 문과 일 등! 너가 이제 이 구역 통합 문과 일 등이야.
내가 이겼어.
아, 바로 그거지.
이그젝틀리. 두두두는 거야. 음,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판에 거저 끼어드는 일을 꼽, 아, 남이 노는 판에 끼어드는 일을, 아, 나 이거 왜 안 되지? 끼어드는 일을, 아, 영화음을 거쳐 꼽살이라는 표현으로 표준어로 된 꼽살 뭐라는 거야, 이거. 아, 나 미치겠다, 나 이거.